아, 지난번에 저희는 DLC를 시작했는데 유니폼과 웨딩드레스가 튀어나오잖아요. 근데 저는 이게 나올 줄은 몰랐어요. 아무리 그래도 이건 너무하잖아. 알아요. 닭고기를 갖다가 그 닭고기를 차게 해서 먹을 수 있다는 거 알아요. 그 초계국수라고 하나? 알아요. 압니다. 하지만 빙수는 아니에요. 그러지 마세요. 이런 건 하는 게 아닙니다. 이런 거 하면 안 됩니다. 자, 여기에서 연습을 해가지고 실력을 올릴 수 있을 텐데 문제는 다음 턴에서 예를 들어서 퀘스트가 뜨면 곤란해지거든요. 그때는 이제 그러면 보세요. 이제 애프터 스토리에서 첫 번째 이게 나왔는데 빨리 인기 보너스를 얻어야 되긴 하는데 글쎄요. 일단은 그러면 치킨 빙수를 연습합시다. 그지 같은 맛인 거 넘어가고. 아니 이게 뭐냐고. 이게 뭐냐고. 진심 제정신이냐고. 제정신이세요? 잠깐만, collect를 한번 봅시다. 어디? 아, 이 콜렉션에서 없는 게 그거였군요. 왜 없나 했더니 어디 봐. 아니요, 무슨 짓을 해도 맛있는 그 치킨 아닙니다. 이런 짓을 하면 맛있는 거 아니에요. 이런 짓을 하지 마세요. 하면 안 됩니다. 와, 치킨 빙수 습득 미쳤네 저거. 일단 손님 나타났다. 볼까요? 어디? 오, 드디어 분식집 유니폼 열렸네요. 아니, 15억 원 벌었잖아 이 자식들아. 너무한 거 아니야 이거? 여러분, 그게 제 생각에 이걸 시나리오 어떻게 짜야 했냐면 영원, 그니까 거지 엔딩이랑, 아 근데 거지 엔딩이 솔직히 진행이, 근데 솔직히 보세요 여러분들, 분식집 영업 엔딩에서 거지 아니면은 부자 엔딩밖에 없어요. 둘 중에 하나밖에 없어요. 그 중간이 없단 말입니다. 그러면은 둘 중에 하나에서 연결해서 시나리오를 만들어야지, 그냥 어중간한 상태에서는 저희가 어차피 저희가 어중간한 상태를 못 갔잖아요. 이 어중간한 시나리오랑 이거 본편이랑 DLC랑 연결이 안 된다는 게 문제예요. 가장 큰 문제가. 물론 뭐 그것 가지고 일일이 따질 생각은 별로 없고요.
어서 오세요.
어우. <laughs> 예. 예. 대체 어디서 저런 코스튬을 구했을까? 어? 그러게. 어? 어? 나 머리를 묶으셨네. 어?
근데 지금 보니까 진상 손님이 떴다는 거는 보나마나 이제 진상 손님이 뜬 게 지금, 그렇죠. 이 음악이 나왔다는 것보다가 진상 손님이 7만원.
네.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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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또 여기서 또 진상 나오죠.
죄송하지.
진상 나오죠, 여러분. 여러분 기억하세요. 21세기에는 이런 건 안 통합니다. 21세기에서는 가게에서 제대로 가격표에 명시되어 있는 것만 기억하세요. 그거 외에는 작동 안 하는 겁니다. 가격표에서 명시돼 있어. 그러면 따져도 돼. 아니면은 꺼지세요. 예. 손님도 손님답게 행동합시다. 네. 손님답게 행동합시다.
네.
님자 붙은 사람, 님자 붙은 사람답게 행동합시다, 여러분. 자, 또 7만원 가지고 깝치죠. 또. 내 깝치는 거 지나갑시다. 별로 볼 생각 없어요.
어.
넘어가, 넘어가, 넘어가. 귀찮아, 귀찮아. 이런 손님이 나오면은 가게 입장에선 어떻게 해야 되냐면 경찰에 신고하세요. 그냥 영업방해, 그리고 돈 안 낸 거. 전취식이라 해야 되나? 그런 거예요. 그냥 경찰에 신고하세요. 그럼 그 사람은 박살 납니다. 예.
아니, 빙사공, 뒷일은 그대에게 맡기겠다.
인정해. 알았어요. <laughs> 알았어요. 뭐야, 이게 다야? <laughs> 아, 이게 다야? 자, 근데 문제는 돈을 벌어야 돼요. 돈을 먼저 버는 게 문제니까 일단 전단지 돌리기 합시다. 자, 이거는 좀 볼만한 가치가 있어요. 왜냐면은 미라가 없으니까. 네, 미라가 없으니까. 아, 오, 다행이야. <laughs> 미라가 없으니까.
내 모습이 들어간 전단지를 뿌린다고?
그럼 무조건 온다, 사람들 진짜.
그건 좀 되게 부끄러운데.
아니요, 아니야. 그게 잠깐만 뭐가 문제인지 깨달았어요. 이거 사람들이 이상한 가게로 오해할 수 있어. Oh no. Oh no. Oh no.
그래.
Oh no. <laughs> Oh no. 그러지 마세요.
빙사공을.
그러지 마세요. 이상한 가게가 되어버려. <laughs> 저만 그렇게 생각해요? 이럴 줄 알았다니. 내가 이럴 줄 알았어.
내가 이럴 줄 알았다고. 어? <laughs> 내가 이럴 줄 알았다고. 이게 뭐냐고. <laughs> 이상한 가게가 됐다고. 에휴, 관둡시다. 예, 관둬요. 관둬. 자, 기적의 클래식 빙수 거라 먹읍시다. 자, 엽시다. 오케이, 치킨 빙수. 하... 여러분 먹고 싶으세요? 솔직히 물어볼게요. 먹고 싶어 이런 걸? 이런 걸 먹고 싶어? 여러분 이런 거 사 먹을 바에야 그냥 밖에 나가서 초계국수 사 드세요. 뭐 이런 걸 먹고 있어 여러분. 아니, 아 이게 아니고, 이게 아니고. 어디 봐. 아니 이게 이런 맛이 없었다는 게 왜냐면, 왜 이런 맛을 만들겠어요? 뭐만 맛있는 거랑 맛있는 거 더하면 더 맛있는 거가 나올 거라고 단순한 계산하지 마십시오. 요리는 그렇게 쉬운 게 아닙니다 여러분.
오늘은 자유로운 기분이야.
자유롭지 않아. 너 방금 전에 진상 손님이 나타나서 또 왔잖아 이거 봐. 예씨 미쳤다. <laughs> 미쳤다. 이런 놈이 튀어나오네. 누군지도 모르는 사람이 갑자기 이런 이게 말이 돼요? 21세기. 누군지도 모르는 사람이 갑자기 나타나가지고 저와 결혼해 주십시오 한다고 결혼해 줄 것 같아? 네가 누군 줄 알아?
네? 손님. 네?
필리아 씨의 마음을 돌리기 위해서는 뭐든지 할 거라고? 그럼 나가. 나가는 게 마음을 돌리.
네, 네. 내가 그대는 대체 뭔데? 사랑을 한다며, 어? 그럼 최소한 연모하는 자가 뭐라고 말하는지 경청하는 게 기본 아니냐?
맞아요. 맞는 말입니다. 예. <laughs> 맞는 말입니다. 말을 들으세요 좀. 진정하시고 말을
그런데 왜 그대는 내...
진정하세요 진짜.
그래. 내 환심을 사고 싶으면 일단 왕의 신분으로 다시 찾아오거라.
그래, 왕이 되라. 왕이 되면은 뭐.
왕. 농담 아니거든? 그럼 뭐든...
근데 <laughs> 야, 이 자식이 왕이 되면 어떡하냐? 이 자식이 진짜 왕이 되면 어떡하냐? 어떡하지 그럼? 잠깐만. 설마 진짜 왕이 되면 어떡하지? 난? 오케이, 유니폼. Yes. 근데 왜 표정이
응? 모자가 삐뚤어졌나?
또 이건 또 뭐야? 인플루언서 진상손님 이건 뭐야? 이건 뭔데? 어떻게 하면 진상손님이 이렇게 많은데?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거야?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거야 이 가게에서? 예? 왜 이렇게
네?
인플루언서가 누구야? 잠깐만. 이런 단어를 써요? 제가 검색해볼게요. 와, 있어. <laughs> 와, 있어. 미쳤어. 다 이런 단어가 있었어. 저는 <laughs> 그런 영향력을 주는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이런 단어가 있는 줄도 몰랐어요. 근데 이거 우리나라에서만 쓰는 단어 아닌가요? 외국에선 이런 말 안 쓸 텐데. 아, 있긴 하네요. 네. 나름 용어가 정의되어 있긴 한데 의미 없지 않아요? 그냥 뭐 유명한 사람이다 대충 이런 거지 뭐.
빙수.
과대 홍보요. 과대 홍보요. <laughs> 아까 그거 보셨구나. <laughs> 아까 그 전단지 보셨구나. 아까 그 전단지 보셨구나.
아, 네?
아니요, 빙수가 잠깐만, 좋은 얼음이 뭐예요? 얼음이 뭐 천일염 같은 게 있어요? 물이 물이지. 그러면 육수를 갖다가 얼려서 그렇게 써야 한다는 거야? 어디? 와, 있어. <laughs> 와, 잠깐만. 와, 있어. 잠깐만. 근데 이거 슬로우 아이스라 하는데 이게 빙수를 만들기 적합한 건가요? 빙수를 먹을 때가 이제, 아, 이건 마시는 거에 쓰이는 얼음이지 빙수는 갈아야 되잖아요. 아무튼 뭐 세상에.
네.
아니 잠깐만요. 얼음이 무슨 맛이 있다고.
지, 빙수, 빙, 네가, 그렇게 네가 여왕은 그대 같은 자를 아주 많이 보았다. 자기가 직접 하지도 않을 거면서 일일이 훼방만 놓는 자들, 어?
솔직히 말해서 여러분, 제가 여기에서 무슨, 그니까 이렇게 그니까 잘 처먹어놓고 맛없다면서 진상 부리는 놈들은 나쁜 놈들이에요. 하지만 자기 역할에서 자기가, 그러니까 자기가 직접 하지도 않을 거면서 자기가 직접 하는 거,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비평가를 생각해 봅시다. 자기가 비평가는 영화를 만드는 사람이 아니에요. 컨텐츠를 만드는 사람이 아닙니다. 비평을 하는 사람이죠. 자기 역할에서 자기 역할을 다 하면 그만인 거예요. 영화를 만드는 사람들은 영화를 만드는 사람들이고, 영화로 제가 비유를 하고 있는데 마찬가지예요. 근데 이런 식으로 여기선 얘가 뭐냐면, 뭐가 문제냐면, 잘 처먹어 놓고서는, 다 먹어 놓고선 진상을 부려.
그러니까 처음부터 맛없으면은 한 입 먹고 나서 입 대고 그냥 나가면 그만인 거예요. 맛없다고 하면서. 근데 얘는 다, 지금 보니까는 아까 얘기한 거 보니까 다 처먹어놓고서는 지금 맛없다고 이난리를 치는 거 아니야? 왜 다 처먹어? 그럼 처음부터 왜 그랬어? 하여간에.
남.
어차피 맛없으면은 안 사면 그만이고, 리뷰를 남기는 비평가의 입장이면은 그냥 돌아가서 비평 남기세요. 그게 답니다. 그럼 끝이잖아요. 뭘 더 말해? 뭘 더 말하고 싶어? 그 가게 주인한테 그냥 그래 뭐 해야 돼?
그래?
야, 삽질 뭐 이렇게 시비를 걸고 뭐 어쩔 거야 그러면.
타인을 그런. <laughs> 저 미안하구나, 빙사공. 내가 또 실수를 한 것 같.
아니요, 아니요. 제 생각에 그런 것 같아요. 진짜 인플루언서는 자기를 인플루언서라고 소개 안 해. 쟤는 인플루언서가 아니야, 쟤는. 그러니까 진짜 인플루언서는 자기가 그런 사람이라고 뻗대고 다니지 않는 겁니다. 그러니까 영향력이 있는 사람들이 그 사람의 말을 듣고. 그러니까 그렇게 뻗대고 다니는 사람은 별로, 제가 좋아하는 인플루언서들, 유명 인사들은 그런 식으로 뻗대고 다니지 않아요.
그래?
말이 길어졌네요. 아니 잠깐만. 아니 잠깐만. 아니 잠깐만. 아니 설마 아니겠지. 아니 설마 아니겠지. 아니 설마 아니겠지. <laughs> 잠깐만. 설마 잠깐만. 저 비평가가 한 말이 다 맞았던 거야? 아니 저 비평가가 <laughs> 옳은 사람이었어. <laughs> 아니 아닌 게 아니라 잠깐만. 있어봐, 있어봐. <laughs> 아니 저 비평가가 옳은 거였어. 네, 그럼 전 지금까지 기적의 분식집의 가르바트였고요. 좋아요, 구독은 저에게 아주 큰 힘을 줘. 네, 그럼 전 다음 에피소드에 <laughs> 어우 미치겠다. 터졌어. 감사합니다.